시작을 안 하네. 나만 시작하네. 아예 안 나가죠, 왜. 오우. 이거를 헤드가 맞는다고? 샷건 나이스. 내가 뭔 말하고 있었더라? 계속 움직이면서 말하느라 뭐 말하고 있었는지 까먹. 아, 맞아. 이거 에임 색상 빨강색으로 변하게 설정을 해놨어요. 뭐 크게 도움이 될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번보다 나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이거 털었네? 왜 이렇게 빨라? 일단 AK에 탄약이 없기 때문에. A상가 있다. 잡을까요? A상가? 금방 오실 것 같은데. 오세요. 아, 설마 낙하 아니겠지? 낙하 안 할 거예요, 그쵸? 낙하하지 마세요. 안 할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. 어? 방패 있다. 방패 있고 스나 있다. 와. 이거 바로 오실 것 같은데. 주변에 사람도 있는 거 보니까 좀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옥상으로 가서 잡으면은 훨씬 편할 거예요. 엄마야. Hi. 한 번 더 있네요. 이거 위험한데. 바로 아래층. 우와! 와, 바로 내가 그냥 호랑이 골로 들어와 버렸네. 에반데 이거?
살려달라뇨? 지금은 제가 훨씬 불리한 상황인데? 내가 지금 1차인데. 순하다. 저분 아까 그분인가 보네요. 저 대기실에서 만나가지고 되게 즐겁게 떠들었던 분이 있는데 그분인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딱 정겹게 둘이 남아버리네. 잡기 좀 미안한데. 그러면은 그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 이거 X 크로스헤어. 상대한테 닿으면은 빨강색으로 바뀌는 거. 저가 아까 되게 초반에 이리저리 소리 듣느라 말도 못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대충 정리는 된 것 같으니까 예, 한번 찾아서 에임만 대보고 그 다음에 자살을 하든 할게요. 근데 어디 계시지, 분? 아, 여기 있다. 네, 빨간색으로 바뀌죠? 이렇게. 아야! 오야, 라이플 3개네요.
기상!
랄랄. <laughs> 오세요. 뭐야, 왜 안 와? 님, 저 여기 있어요. 후. 님! 저 잡아야죠! 뭐야, 어디 포기야? 미네. 님, 저 잡으셔야죠! 어, 여기 주변에 있나봐요. 소리 들리네. 어딨지? 어, 여기 있다. 님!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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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! 님, 님! 와! Hi. Hi요. 와! <laughs> 아! 아! 근데, 라이플 다장전 안 하신 것 같은데? 와! <laughs> 올라오시겠지? 어, 안 오시네. 님님. X자 크로스헤어 빨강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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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요. 왜 혼자 가요? 님. <laughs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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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뭐 이제 됐습니다. 하여튼 많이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강력한 우승 후보가 제거되었습니다.
빨강색 다들 확인하셨나요? 되게 오래됐던 것 같은데 뭐 이제 안 보이는 것도 좀 줄었을라나? 빨강색이면 그래도 초록색보단 더 잘 보일 것 같아가지고 혹시 해서 한번 찍어봤어요. 그럼 녹화 종료.